입을 더 열어.
아름다운 우리 가곡을 많이 좀 알렸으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 마을 주민들 위주로 중창단을 만들었는데 이제 점점 그게 넓어져서 어, 곡성 주민 또는 그 옆 동네 어, 주민들까지 같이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저희는 어, 곡성에서 열리고 있는 심청제, 곡성 세계 장미축제, 저희 마을에서 하는 어, 강빛마을 축제, 송년음악회, 이 네 곳이 중심이고 그 사이사이에 요청이 있으면은 뭐 어디든 달려가서 하고 강빛 카페에서도 연주를 자주 하는 셈입니다.
노래를 부르는 시간은 너무 행복하고 좋죠. 가사도 좋고 어, 또 모든 걸 잊어버리고 노래에 묻혀서 어, 즐거운 시간이에요. 또 주민들과 함께 하는 시간도 즐겁고 여러 가지 대화를 또 할 수도 있어서 좋습니다.
삶에 있어서 활력소라고 생각을 해요. 이게 농촌에 저는 지금 귀농을 한 지 십육 년 정도 됐는데 이제 농사만 짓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노래 부르고 함께 차도 마시고 얘기하는 시간들이 어, 삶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여유와 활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.
노래 자체가 사실 저는 제이의 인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학창 시절 때는 어, 막 그렇게 노래 전곡을 하고 싶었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꿈을 못 펴가지고 이제 이제 와서 이렇게 중창도 이렇게 같이 이제 이렇게 활동하면서 또 이게 막 그 다방면으로도 또 이게 여러 이렇게 이렇게 넓어지더라고요. 지경이 넓어져요. 그래서 아, 진짜 좋다. <laughs> 그때 이게 노래가 노래가 아니면은 아마 아마 다른 생활을 아마 했을 것 같아요.
노래를 부를 땐 되게 기분이 좋죠. 환상적이고 또 잠시 어떤 현실에서 좀 떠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되게 오늘 같은 경우는 되게 좀 행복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
저는 노래도 좋지만 서로 같이 얼굴 보고 얘기하는 것도 참 즐거운 일 아닌가요? 나이 들어서 할 일이 없다는 것은 상당히 이, 음, 어떻게 보면 비극이라고 할까요? 아니면 하여튼 재미없는 생활보다는 어떻게 하면 재미있는 생활을 만들어 볼까 하다가, 아, 그래도 재미는 노래가 가장 무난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, 또 이제 노래를 통해서 서로 어떤 부분이 소프라노, 그 다음에 알토, 테너, 베이스 이렇게 있으면은 이쪽 소리는 좀 키워야 되고 이쪽 소리는 좀 줄여야 되고 이쪽에는 좀 줄여, 여기는 좀 늦게 나와, 좀 빨리 나와, 이렇게 해서 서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거기에 따른 어떻게 보면은 다른 생활을 하더라도 그런 배려하는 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모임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.
Signor pietà, Signor.